좋은 아침입니다. 이제 출근하려고 하고 있어요.
너무 바짝.
좋은 아침입니다. 아침부터 차 타는데 조금 쇼를 해가지고 출근하기 전인데 오늘은 차를 타고 사무실을 갈 거예요. 왜냐면 이따가 물건도 사러 다녀야 되고, 그리고 이제 어 껌껌해졌습니다. <laughs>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저는 막 유명한 유튜브가 되는 게 꿈이 아니고요. 이거 다 켜볼까요? 다 켠 건데 꼼꼼하네요. 여기가 지하주차장이다 보니까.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정말 유명한 유튜브가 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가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어요. 자세한 건 이따가 또 말씀드릴게요. 이따 봬요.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정말 가치 있는 사람으로서 공클 언니로 걸어가길 원하고, 많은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 다음에 정말 좋은 제품 만들고 계시는 대표님들 계시는데 이 제품이 홍보가 안 됐다 그러면 저는 유튜브로 다 홍보해 드릴 거예요. 분들이 잘 성장할 수 있게, 그 안에서 도대체 제가 믿는 하나님은 누구길래 저렇게까지 하지 싶을 정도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게 저의 궁극적인 유튜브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정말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힘을 냈으면 좋겠고, 이 시간이 영상 보는데 딴 생각하시고 또 막, 아, 원망하시고 너무 불평하시고 세상을 뭐 어쩌고저쩌고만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절대 그러지 마세요. 제가 너무나도 사랑합니다. 너무나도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특히 나 이거 밤에 켜야 될 것 같아요. 밤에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밤에 이렇게 쓱 켜가지고 지금 딴 생각하시죠? 이런 생각하지 마시라고 <laughs> 이렇게 기도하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현재 공구를 하고 있기는 해요. 피스테이 제품을 공구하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일락이라는 의자에 정말 진심이신 대표님이 계세요. 정말 어느 정도로 진심이신지는 제 영상 다음에 그분의 영상을 이어붙이게 해서 보여드리긴 할 건데, 정말 나보다는 다른 분들을 위해서 그 쿠션을 통해서 아프신 분들에게 힘이 되고 싶어서 만드신 분이세요. 그래서 제가 한 한 달을 써봤어요. 한 달을 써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지금 현재는 원래 그 의자 대표님을 알게 된 이유가 스레드를 통해서 서포터즈를 모집하고 계시더라고요. 허리 아픈 사람들 서포터즈를 모집을 하는데 저요 하고 손 들었는데 감사하게도 제가 거기에 된 거예요. 서포터즈 일 기가. 그래서 그 어, 운동하는 의자도 나중에는 제가 공구를 하긴 할 건데 아직 세상 밖에 나오진 않았어요. 그 코어렉트라는 제품인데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그걸 제가 가지고 매일 운동하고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필라테스 도구로 그 스파인 코렉터라고 집에서 그 운동할 수 있게 나온 도구가 있어요. 그거를 모티브해서 만드신 의자인데 의자가 정말로 기울기도 기울어지고 또 움직이기도 하고 운동할 수 있는 정말 최적의 조건을 만들어주는 의자여서 아직은 출시 전이에요. 지금 계속 테스트 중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의자도 추후에 제가 공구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는 허리 아프신 분들, 그 다음에 오랜 기간 동안 휠체어에 앉아 계신 분들, 또 디스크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아니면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만드신 의자 쿠션이에요. 그런데 이 의자 쿠션만 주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또 아니 대표님이 공구 제가 할게요. 제가 먼저 공구한다고 했어요. 대표님이 공구해주세요가 아니라 제가 먼저 이렇게 좋은 제품은 알려야 된다. 제가 먼저 공구를 한다고 했는데 대표님께서 그 조건부를 주셨는데 공구가도 주셨지만 제가 할 동안 배송료를 따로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번 티격태격 했습니다. 대표님 저 돈 안 벌어도 되니까 저한테 주시려고 했던 그 돈에서 배송료 빼시고 그 다음에 깔고 앉아있는 이 젤 쿠션. <laughs> 이 젤 쿠션도 너무 좋더라고요. 저 운전할 때 지금 이거를 깔고 앉아서 운전하니까 이게 뭐 별거 아닌데 편해요. 엉덩이 제가 워-, 워낙 또 엉덩이 살도 없는 데다 디스크가 심하니까 오랜 기간 운전도 하기 힘들고 스트레칭도 자주자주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이게 뭐라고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것까지 덤으로 드릴 수 있게끔 지금 현재 공구를 하고 있는데 오월 이일까지 공구를 하고 있기는 해요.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왜 이런 과정을 걷는지 일단 잠깐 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아 이제 그만 얘기해야겠어. 그쵸? <laughs> 그만 얘기하고 오늘 이제 제 이 영상 뒤쪽에 나와 있는 대표님의 영상 한번 보시고요. 네, 그래서 오늘도 아낌없이 사랑합니다.
저는 좋은 의자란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의자라고 생각합니다. 단지 앉는 도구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일상과 삶을 서포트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몸을 지지하고 여러분의 꿈을 응원하는 그런 착석감을 만들고자 오늘도 내일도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네, 제가 보여드린 영상 일락의 의자를 만들게 되신 그 스토리 영상 보셨나요? 어떠세요? 정말 의자의 찐이시죠?
네, 오늘도 이렇게 제 유튜브를 봐주시고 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과 또 일락 대표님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귀한 날, 귀한 시간 허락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삶의 모든 여정들이 지치고 힘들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분들이 주님을 몰라도 항상 축복하여 주시고 각자의 삶에서 만남의 축복 가운데 더욱더 확장되어지는 삶 가운데 주님께서 복된 삶 이끌어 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한 특별히 일락 대표님 정말 찐으로 아버지 의자에 진심을 다해서 만들고 아버지 기획 중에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역사사 그 사업장의 일터에도 더욱더 함께 복의 복을 더하시고 확장시켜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납나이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 허락하신 은혜 너무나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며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